자, 을사년 운세 들어가기에 앞서서 지난 한 10년 정도 운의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린 후에 비교를 하면서 설명을 드리는 방식으로 하겠습니다. 이제 그런 질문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이제 갑오 을미년과 이 갑진년, 을사년과 어떻게 다를 것인지에 대해서 질문하시는 분들도 많고, 그래서 이 차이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거고, 일단 흐름에 대해서도 좀 아셔야겠죠. 갑오의 모습이 천간에 갑목이 떴잖아요. 천간에 갑목이 떴는데 갑목이란 건 뭐예요? 뭔가 새로운 거잖아요. 뭔가 순수해 보이고 새로운 것이고, 또 지지에 오화였다는 것은 목생화가 바로 일어나는 것이고, 뭔가 펼쳐서 드러냈다는 거예요. 그건 이제 을사하고도 동일하죠. 근데 문제는 펼쳐서 드러냈는데 뭔가 증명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청사진이 없어. 그러니까 뭔가 꽃이 활짝 폈는데 증명할 수 있는 게 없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뭔가 실속은 없으면서 말만 많은 것 같은, 뭔가 순수해 보였지만 말뿐인 것 같은, 그냥 허세뿐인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게 갑오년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다 이제 을미년으로 넘어오죠. 을미년 같은 경우는 갑목을 정리하죠. 갑목을 정리한단 말이에요. 이 허세뿐이었던 갑목을 정리를 하고 미중의 을목이 올라와서 이 갑목을 정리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럼 이거는 해묘미의 을목이에요. 정말 옛날 거죠. 옛날 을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과거에서부터 옛날부터 해오던 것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진짜 초짜가 아니죠. 이렇게 말로만 허세뿐인 것이 아닌 것이란 말이에요. 그냥 말로만 활짝 펴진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입증이 된 거예요. 내가 해왔던 거고 입증이 된 것을 토대로 바로 금이라는 결실을 만들어내는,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 병신년은 변신을 했어야 되는 그런 과도기가 되는 거죠. 그러니까 업종이 완전 바뀐다기보다는 업그레이드를 해야 되는, 부업으로 하던 게 본업으로 전환이 될 수도 있었고, 왜 가수하던 사람이 탤런트 할 수도 있고 그렇잖아요. 옷가게 하던 사람이 액세서리 할 수도 있고, 뭔가 이렇게 과거부터 해왔던 거긴 한데 전환할 수도 있는 때였다는 거죠. 지금까지 해오던 목들에 대한 정리를 빠르게 하고서 이 금이라는 퀄리티를 높이는 거예요. 퀄리티를 높였어야 할 때. 그래서 2016년도가 가지는 의미는 뭐냐면, 이때 자신이 하고 있던 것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꾸준히 하셨던 분들, 업그레이드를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2024년도까지 이 신자진이라는 긴 기간 동안 앞설 수 있는 선두 역할을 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때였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업종이든 어떤 업계건 간에 후발주자라는 게 있고, 제 아무리 잘나고 어떤 사람이라고 하더라도 나중에 들어와서 더 잘 되기란 쉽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때 전환점이 굉장히 중요했다라는 거죠. 이 전환점이. 이때 승기를 잡은 사람들이 꾸준히 이어갈 수 있었던 그런 중요한 시기가 되는데, 중간에 한번 또 고비는 있죠. 이 무술년. 무술년 같은 경우는 이건 마치 그 소돔과 고모라 아시죠? 소돔과 고모라. 그거와 같아요. 그런 형상이 되는데, 뭔가 이렇게 사람들을 나누게 되는 거예요. 무술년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서로 발전을 막 하는 거예요. 각자 나름대로 역량껏 발전들을 하게 되는데, 얼만큼 발전을 했느냐, 얼만큼 퀄리티가 높냐. 근데 중간에 이 금을 망치는 사람들도 있었겠죠. 제대로 완성시키지 못하고 이 화를 제대로 쓰지 못하고 도태되는 사람들도 나오기 마련이잖아요. 그게 이제 무술년에 한 번에 정리가 이루어지죠. 이 술토의 의미가 그런 거죠. 각자의 위치로 그냥 다 보내버리는, 자기 위치로 보내버리는 그런 역할. 화들을 다 입멸시키고 금을 분리해서 가장 잘 어울릴 수 있는 곳으로 재배치를 해버렸다. 무술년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전에 아무리 뭔가를 오래 했다고 하더라도 이 무술년을 통과하기가 쉽지가 않았다는 거죠. 약간의 심판과도 같았던 그런 한 해가 되고요. 이제 기해년부터 흐름을 보자면 눈여겨볼 수 있는 게, 지지에 있던 수가 천간으로 올랐을 때 이 모습도 포인트가 되죠. 가장 낮은 곳에 있던 이 수의 모습이 천간으로 올랐을 때, 이게 뭐 재성이라면 그거 아니에요. 그냥 뭐 돈 아쉬운 줄 모르고 살다가 천간에 오르면 돈이 너무 아쉬워지는 거잖아요. 뭐 그런 것처럼 이거는 마치 그런 모습 같죠. 다윗과 골리앗에서 다윗을 잡으려고 쫓아다니던 사울이라고 있거든요. 왕으로 추대될 때 어디 그 짐꾸러기 뒤에 숨어있던 자가 천간에 올라서 왕이 됐을 때 엄청 이제 사람들을 가스라이팅을 하기 시작하거든요. 다윗은 도망다니고 사울은 어떻게든 다윗을 잡아가지고 없애려고 그러고, 지금은 이제 목이 올라왔죠. 다윗의 시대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얘기하다 보니까 얘기가 또 삼천포로 빠졌는데, 그래서 갑오을미와 갑진을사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을사는 사중의 경금이라는 청사진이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뭔가 증명할 수 있는 수단이 있는 거예요. 입증할 수 있는 수단이 있다는 거예요. 갑오 때와는 다르게. 근데 어떻게 보면 2014년도에는 한 2년만 버티고 있으면 이 금이라는 결실이 만들어지는데 을사는 한 3년은 봐야 되는 거죠. 청사진이 있긴 하지만. 근데 이제 병오년 되면 사중 경금이 사라진단 말이에요. 이거 굉장히 차이 큽니다. 우리 2022년도에 인중의 병화가 있다가 사라졌잖아요. 그리고 계묘년을 맞이했잖아요. 야, 이 차이 어마어마합니다. 임인년에 뭔가를 시작했을 때 인중의 병화가 있다가 계묘년에 인중의 병화가 사라졌을 때 그 느낌하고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 을사년에 사중의 경금이 있을 때와 병오년에 사라졌을 때, 지금은 분명 뭔가 열매를 맺겠다는 그런 확고한 계획을 가지고 향후 3년 뒤, 5년 뒤를 그리면서 지금 이렇게 간지표를 보면서 보니까 이제 1년 1년 보니까 그러지 또 한 해 한 해 살면서 또 느끼는 바는 또 다르긴 하죠. 일단 그래도 사중의 경금이라는 청사진을 그려가는 것과 이제 갑오년과는 그렇게 차이가 있다는 것이 되고, 갑진년의 갑목은 임인년부터 시작이 된 거잖아요. 막연하게는 2019년에 해중의 갑목이 올라온 것이 되고, 구체적으로 만들어지기 시작한 건 2022년도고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뜻이냐면 갑진년에 일어난 현상은 기해년에 막연하게 어디 일기장에 써놓았던 바램 같은 거예요. 그리고 임인년에 지지로 다가온 현실에서 만들어지게 된 배경은 이건 또 다른 거예요. 이 임수가 천간에 올라서 강하게 눌렀다는 건 막연하게 생각했던 거하고는 또 다른 거죠. 이거는 이제 뿌리를 깊게 내리기 위해서, 뿌리라는 게 한 가닥이 아니잖아요. 이렇게 여러 가닥으로 나눠져 있는 거라서 어디에 내가 씨를 뿌려놨는지 어떤 행위의 결과인지 내가 인지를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근데 가만히 깊게 생각을 하다 보면 이 갑진과 을사에 일어나는 모든 일들은 정말 간단히 얘기해서 콩 심은 데 콩 나고 팥 심은 데 팥 난다고 다 내가 했던, 내가 뿌렸던 씨앗의 결과라는 거죠. 보통은 이제 내가 잘한 것만 기억나고 내가 실수하거나 그랬던 것은 기억이 안 날 수밖에 없으니까, 아무래도 임인년 계묘년의 키워드였다고 한다면 누군가에 의해서 강한 짓눌림, 가스라이팅, 이 뿌리를 내리기 위해서 정신적인 압박, 지지의 인목은 어떻게든 도망가려고 하고 임수는 누르려고 하고, 그나마 인목은 목생화라도 해주니까 그나마 희망이라도 있었는데, 계묘년 같은 경우는 이거는 목생화도 안 되잖아요. 묘목은 도망가려고 그러고 회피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기껏 키워놨더니 이것도 수입장도 있는 거예요. 계속 수생목하면서 어쨌든 내가 키워준 건데 목이 또 너무 배은망덕한 거예요. 이 뿌리를 깊게 내리라고 그렇게 한 건데 이 목 입장에서는 그 고마움을 알 리가 없죠. 왜냐면 목은 화를 보고 싶어 하는 건데, 목은 화를 보고 싶어 하는 건데 천간의 화를 모두 가려버리잖아요. 지지의 목이라는 건 화가 있어야 방향성을 볼 수가 있는 건데, 그러니까 이게 선생님의 모습이라면 뭐겠어요? 나만 바라보라는 거잖아요. 나만 바라봐라, 나만 바라봐라. 근데 원래 스승의 의미가 내 안에 가두지 않는 사람을 진짜 스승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근데 이제 임인 계묘의 모습은 그런 거예요. 나만 바라봐라. 이게 직장 상사의 모습일 수도 있고요. 여러분들의 남자친구의 모습일 수도 있고 떠오르는 누군가의 모습일 수도 있죠. 십성으로 보자면 일지 식신이기 때문에 자기 방식대로의 사랑이기 때문에 누군가에겐 정말 이기적이었고 또 누군가에겐 정말 무심할 수 있었던 그런 때가 임인년 계묘년의 모습이었다고 할 수가 있죠. 이 해자축 동네에서는 꽁꽁 얼어붙어 있는 동네이기 때문에 그냥 각자 떨어져서 왕래가 없었다면 이거는 봄이 왔는데도 나타나지 않고 숨어버리는 사람들도 많았던 거고, 이제 사화가 나타나서 최근의 특징으로 보자면 이때 무술년에 끊겼던 화의 인연들이 이렇게 연결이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무술년에 끊겼던 화의 인연들이 연결되는 경우가 많고, 한동안 그 두문분출하던 은둔자처럼 갇혀있던 사람들이 이제는 세상과 교류하기 시작한 그런 때라고도 할 수가 있고요. 요럴 때 그래서 인간관계가 많이 변하기도 합니다. 갑진년 같은 경우는 길었던 수를 정리를 하는 구간이 되죠. 이 수가 정리가 돼야 화가 들어오죠. 무술년에 화를 정리하고 이 수가 들어왔던 것처럼 그런 모습이라고 할 수가 있는 거죠. 일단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갑진년 월운을 한번 살펴보고 바로 을사년 월운의 흐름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도움 되셨다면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내용 궁금하시다면 구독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